교육부가 오는 이천이십오 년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을 위한 단계적 계획을 오늘 발표했습니다. 지금 중이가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내후년부터 일반계 고등학교에서도 고교학점제가 단계적으로 시행됩니다. 교육부는 고교학점제에 맞게 이수 학점을 조정하고 전담 인력도 지원할 방침입니다. 금창호 기자입니다.
학교에서 정해주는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자신이 하고 싶은 공부를 골라 배우는 고교학점제. 정규 교과목에 없더라도 학생이 원할 경우 새로운 과목도 신설할 수 있어 다양한 공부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고교학점제를 시범 운영하고 있는 학교에선 평균적으로 학생들의 과목 선택권이 늘었습니다. 현재 중이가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이 같은 고교학점제가 단계적으로 시작됩니다. 내후년 고교 일 학년 적용을 시작으로 차츰 적용 학년을 늘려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 전면 도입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수업 이수 기준은 단위에서 학점으로 바뀌고 기존 이백사 단위 수업이 백구십이 학점으로 수업량도 줄어듭니다.
이를 통해 교사와 학생의 수업 부담이 줄어들어 소인수 과목이나 학교 간의 공동교육과정, 학교 밖 교육 등의 다양한 교육과정의 운영이 더욱 내실 있고 질 높게 운영될 것입니다.
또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보장하기 위해 모든 학교에서 국어와 영어, 수학 등 공통 과목의 학업 성취율 사십 퍼센트 미만 학생들을 별도 지도합니다. 다만 학생들이 등급 걱정을 하지 않고 원하는 수업을 듣는 데 필수로 꼽히는 성취평가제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면 적용됩니다. 그전에는 가장 심화 과목인 진로선택 과목에만 성취평가제가 적용됩니다. 고교 학점제에 맞는 대학 입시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에 적용될 새로운 대입제도는 미래형 대입제도로 추진될 것이며 이천이십삼 년까지 다각적이고 다층적인 연구와 논의를 활발하게 해 나갈 것입니다.
교육부는 고교학점제가 현장에 안착할 수 있게 내년에 학교별 학점제 전담 교사를 모두 사백오십이 명 배정합니다. 또 교육과정 설계 전문가도 내년까지 학교당 한 명 이상 총 천육백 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EBS뉴스 금창호입니다.